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시사포커스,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여론조사 방식에 대한 원칙이 있기보다 예외적인 규정을 지키면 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방침이 도마 위에 올랐다. 지난 11일에서 12일 김어준 여론조사꽃 발표가 나오면서 논란이 증폭되고 있다. 지난 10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록된 김씨 설립 여론조사꽃이 여론조사 때 질문 항목 15개 중 일부가 한동훈 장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씨 등 질문에 집중되어 있었던 모양이다. 주로 김혜경 고소 한동훈 검찰 사무관장 김건희 통정거래의 10년 장모 무죄 판결 공정 등의 답변 유도형 여론조사 항목을 두고 나온 비판이다. 지뢰만 봐도 친민주당 성향임을 대본에 알 수 있는 대목이라 공정성 시비이다. 문제는 선거 관련 질문에 한정한다는 중앙선관위 여론조사 심의 대상이다. 선거 관련만 아니라면 조사 방식이나 내용을 문제 삼지 않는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여서 정치사회 현안 주장하며 여론조사 꽃 방식의 조사를 제재할 장치가 없다고 한다. 그러니 중앙선관위 심의를 피해 얼마든지 특정 여론 조성 목적에 맞는 여론조사를 할 수 있게 된다. 의심되지만 어쩔 수 없다는 투다. 김어준 여론조사꽃 경우 13차례에 걸쳐 여론조사 실시에도 불구하고 조사 성과 자료를 보기가 쉽지 않았던 터라 궁금증이 있긴 했었지만 문화일보 24일 취재 내용을 보면 여론조사라기보다 여론조성 여론조사 순기능 저해라는 비판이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관련 질문 자체가 특정인에 대한 부정적 인상이 실려있는 관계로 정치적 목적을 갖고 설계된 여론조사라는 일각의 시비를 피하긴 어렵다. 여론조사가 아니라 여론조성이 목적 아니냐는 시비다. 문화일보 지적이 아니라도 여론조사꽃 질문 구성이 부적절해 보이긴 하다. 이처럼 특정 여론을 조성하려는 조사 자체가 부적절하다는 지적인 만큼 여론조사꽃 경우 여론조사 순기능 저해는 차치하더라도 건전한 여론조성이란 민주주의 요소까지 훼손시킨다는 우려다. 여론조사꽃도 문제이지만 관리감독기관인 중앙선관위가 비판 도마 위에 올라야 하지 않나 싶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우.com.